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은 디오 채널의 종목 분석 시간입니다. 어, 요즘에 이제 지난주에 장이 전체적으로 좀 좋지 않은 흐름이 이어졌었는데, 그 안에서도 이 강한 수급 보여줬었던 남북경협주 섹터, 그리고 그 안에서도 이제 시장에 관심이 좀 높았던 아난티라는 종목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천십팔 년도 대북주들 전체적으로 상승할 때 아난티라는 종목에 대해서 뭐 한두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고 투자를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상승세가 다시 확인이 돼서 요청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다뤄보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고, 이를 활용한 매매 시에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아난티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간단히 얘기를 나눠볼 건데, 어, 현재 이 코스닥에 상장해 있는 종목이고 시가총액은 대북주 중에서 상당히 큰 편에 속하죠. 구천억이 넘는 시가총액, 구천이백구십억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고, 외국인 보유 그 지분이 오 점 삼 퍼센트 정도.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주요 사업으로는 이제 골프장 레저 사업으로 변경해서 주로 여-, 그 이어지고 있는데, 레저 시설의 개발 및 건설, 그리고 이제 운양, 운영이나 분양, 이런 모든 전 부분을 직접적으로 수행 가능한 그런 회사고, 어 이제 금강산 사-, 사업 관련 모멘텀, 그리고 이제 장, 이천십팔 년도 같은 경우에는 뭐 세계적인 투자자 짐 로저스가 사외이사로 임명이 되면서 그에 대해서 좀 시장에서 부각이 됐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승세 보면 이 구천 원 정도의 가격부터 방향성이 전환이 되면서 이제 오늘 종가 기준으로 만 구백 원으로 마감이 됐는데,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투자 모멘텀 한번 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 모멘텀, 이 아난티가 최근에 올라간 이유나 혹은 앞으로 괜찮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요소들을 따져보는 시간인데, 첫 번째로는 이 정상 간의, 남북 정상 간의 합의하에 최근에 남북 통신선이 복원이 됐죠.
그렇게 되면서 평화 프로세스의 기대감이 다시 한번 살아나고 있고, 또 추가적으로 이 주말 동안에 이 북한의 김여정, 김여정이 한미 연합훈련에 대해서 좀 시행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율될 가능성 이런 것들이 남북관계가 부각이 되면서 아난티가 주가 상승이 나왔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아난티는 원래 사업이, 원래 사업도 원래 사업이지만 북한 관련한 사업도 있고 또 대북주로서 엮어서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남북 관계의 이 흐름에 따라서 주가가 상당히 크게 영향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 간의 합의하에 남북의 이 끊어졌던 통신선 복원이 됐다라는 것, 그리고 한미연합훈련이 사실 이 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는 당연히 연합훈련 이런 거 취소되는 거 원하지 않죠. 당연히 우리가 또 국방 관련된 얘기가 이런 주가와 연동이 되는 거 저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아무튼 남북주는 남북관계 긴장이 심해질수록 영향을 받기 때문에 또 이제 최근에 한미연합훈련에 대해서 조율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을 시사한 상황이라 그에 대해서 긍정적인 흐름으로 주가에는 작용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뭐 이런 기사 내용 좀 간단히 보면, 어, 통신선 복원에 대한 얘기가 기사가 많이 나왔고, 그래서 이제 남북 정상 간의 합의로 복원된 통신선, 그리고 군에서도 실제로 이 한미 연합훈련을 좀 뭐라 그럴까요? 이 일정을 연기한다든지 혹은 중단하는 것에 대해서 고려하고 있다고 하는데, 북한이 뭐 이거를 연합훈련에 대해서 그만해라 마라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봤을 때 영향을 받으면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하고, 최근에 이제 그 군내에서도 코로나 관련된 문제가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도 미군과의 이런 조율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시기에 하필 또 김여정도 이 한미 연합훈련을 하지 말 것을 요구한 것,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이 아난티의 종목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요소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뭐 내용을 보자면, 음, 김여정이 이제 남조선 안팎에서는 뭐 통신선 복구하는 거를 필요 이상으로 확대 해석한다. 근데 이, 그렇게 하는 거 경솔한 판단이다. 뭐 이런 얘기하고 한미 연합훈련 중단을 요구했고, 근데 이제 단순히 이런 거에 대해서 바로 뭐 우리나라가 한미 연합훈련을 중단한다 이건 아니지만, 이 여러 가지 상황을 전체적으로 고려를 해서 미국과 협의 중이다. 이렇게 국방부에서 밝혔죠. 그래서 혹시라도 연합훈련 일정이 뭐 연기되거나 중단이 된다면은 남북관계가 또 갑자기 냉랭해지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 아난티에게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자면, 그래서 실제로 군에서도 이제 그런 연합훈련 일정 관련된 얘기가 좀 나왔는데, 이제 뭐 뉴스 기사 내용 보면 여러 상황 고려해서 미국과 협의를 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뭐 코로나 십구, 코로나십구 상황이라든지 아니면은 연합방위태세 유지, 전작권 전환 여건 조성, 그 다음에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한미가 긴밀하게 협의 중이다. 그래서 이 북한의 요구가 아니어도 지금 현재 군, 군 자체도 코로나로 관련된 훈련 일정 조율 이런 거는 좀 얘기가 나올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막 예전에 했던 그대로 한미연합훈련이 아무 그 일정 변화 없이 진행되지 않는다면 대북주에서 단기간에 리스크로 작용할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아난티 투자 모멘텀 두 번째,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여행 관광주가 올랐다 내렸다 등락이 반복이 되는데, 지난 최근에 조정에서 지나치게 좀 내려가면서 저가 매수의 기회로 작용될 수 있다는 의견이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한 일일 확진자 수 상당히 많긴 하지만 그 관련주들, 여행주들이나 관광주들의 하락세가 너무 지속적으로 나오거나 그러진 않고요. 또 중간중간에 반등을 하는 모습도 보이고, 그래서 이제 뭐 미국의 이런 여행 관광 관련주로는 뭐 트립 어드바이저라든지 아니면 익스피디아라든지 아니면 뭐 에어비앤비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는데, 카니발이라든지 실제로 이 주식들이 또 최근에 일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우리나라 국내 관련된 관광주들도 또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조정을 사실 이 해외여행은 백신 보급이 일정 부분 이상 보급이 완료가 되거나 하면 언제든지 사실 재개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왜냐면 뭐 경, 경, 경제도 예전처럼 극단적인 봉쇄 조치가 나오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이제 각국이 좀 심각하게 걱정을 하지만 그거에 대한 대응은 어느 정도 무뎌진 상황에서 경제가 스탑되는 거를 원하지 않아요. 특히나 관광산업 같은 경우에 더더욱. 그래서 이렇게 그 여행 자체가 재개되는 시점에서는 주가가 다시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이 충분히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최근에 조정이 그리고 상당히 과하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여름에 이 여행주들, 그 여행 사업을 하는 회사들 예약이나 뭐 그런 전체적인 매출 추이 보면 올라가고 있는 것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아난티도 어떻게 보면 관광사업을 주로 영위하는 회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조정을 지속적으로 받았다 그러면 당연히 더할 나위 없는 저가 매수 기회고, 근데 이제 최근에 남북경협주로서 상승을 일부 했었다는 것을 감안을 하더라도 앞으로 향후에 내려갈 확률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올라갈 확률이 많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관련 기사 내용 보면은 뭐 이런 식이에요. 이제 델타 변이에서 항공주, 여행주들 심하게 내려가고 있는데 저가 매수의 기회가 아닐까, 뭐 이런 얘기가 있고, 그리고 코로나는 지속되겠지만 해외여행은 언제든지 재개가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좀 위축되고 조정이 온 시기가 저가 매수 기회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관련주들이 또 반등하면서 추세가 너무 저, 그 저점으로만 가는 모습이 아니라 추세가 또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아난티 투자 모멘텀은 어, 최근에 그 신사업 투자를 위해서 씨비 발행을 했죠. 삼 호 전환사채 발행을 했고, 어, refixing이라고 해서 중간중간에 전환 가액을 조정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데, 뭐 그런 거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아무튼 그런 걸 고려해도 상대적으로 좀 전환 가액이 높은 가격이에요. 구천오백사십이 원. 그런데도 불구하고 투자자 납입이 완료가 정상적으로 된 걸 보면 뭐 기관에서도 이 아난티라는 종목이 중장기적으로 크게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씨비에 참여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정리를 하자면, 사실 근데 씨비 발행을 할 때, 전환사채 발행을 할 때, 어, 일 차적인 전환가액이 높은 거가 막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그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날 전에라도 주가가 심각하게 내려가면 이 전환가액을 낮춰주는 refixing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 이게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건 아니지만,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만약에 이 아난티라는 회사가 정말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려가기만 할 거다, 그렇다고 한다면 기관 투자자들이 이 삼백억이나 되는 씨비에 적극적으로 참여조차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구천오백사십이 원 전환가액이 뭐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높다고 생각하지도 않고요. 왜냐면 코로나는 언젠가 극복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여행 상품 재개되는 것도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는 시대의 흐름이기 때문에 어, 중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아난티라는 회사가 매출이 오히려 늘으면 늘었지 지금보다 줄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은 없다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씨비 발행이 또 정상적으로 마무리가 됐다라는 건 뭐 기관 투자자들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크게 아난티의 실적을 걱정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저도, 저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씨비 발행이 정상적으로 이 납입이 완료됐다라는 건 충분히 또 아난티라는 종목에 대해서 투자할 수 있는 모멘텀으로 작용될 수 있다라는 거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리고 네 번째로 어, 올해 흑자 전환 가능성을 좀 얘기하고 싶은데, 올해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게 확인이 되고 있고, 특히 이 제일 큰 매출 비중인 리조트 운영의 매출이 전년도보다 십삼 퍼센트가량 증가했다는 그런 이제 기사 내용들. 한마디로 실적이 정상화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내용을 좀 줄여보자면, 아무리 테마가 좋아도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가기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적이 뒷받침되고 있다라는 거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증권사 보고서, 뭐 예를 들면 에스케이증권에서 나온 보고서를 보면 아난티가 이천이십삼 년까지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 실제로 매출 비중 보면은 리조트 운영 부분이 상당히 커요. 리조트 운영 부분이 전체 매출에서, 어, 지금 육십팔 퍼센트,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운 수준. 그리고 기사 내용 보면 아난티, 남해 아난티 코드, 아난티 클럽 뭐 여러 가지 사업 부분 합쳐서 올해 매출액이 천육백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사십사억으로 흑자 전환할 것이다. 특히 리조트 운영 부분은 적자 이백팔십사억 원을 보이고, 보이고, 그리고 이제 분양 부분은 영업이익 삼백십팔억으로 만회하는 구조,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아까 제가 뭐 말씀드렸었는데 리조트 운영 매출이 이천이십 년도에 구백육십일억으로 줄어 있었는데, 어, 올해는 이 국내 여행 확대와 프라이빗한 숙소 선호 수요로 전년보다 매출액이 십삼 퍼센트 증가했다라는 내용.
그래서 이런 실적 전환의 기대감이 있으면 당연히 어, 특히나 이제 여행관광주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에 실적이 워낙에 안 좋다 보니까 기저효과가 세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사업이고, 또 목표 가격을 정함에 있어서 다시 수익권으로 그 이익권으로 사업이 전환된다면 충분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멘텀을 전체적으로 좀 짚어보면 이 남북관계, 남북관계 평화 프로세스 기대감이 유효하고 한미연합 훈련 조율 가능성에 따라서 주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 그리고 델타 변이 확산으로 여행 관광주가 조정을 받았지만 지나치게 조정받은 상태다. 그리고 신사업 투자를 위한 사모 전환사채 발행했는데 무리 없이 납입을 된 걸로 봐서 현재 주가가 크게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중기적인 판단을 하는 거고, 마지막으로 올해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게 확인이 되기 때문에 어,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도 충분히 보, 그 진입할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멘텀을 이 정도로 좀 다뤄보고, 현재 차트상으로는 최근에 남북관계가 부각이 되면서 너무 단기간에 올라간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 종목 같은 경우 주봉으로 본다면 지난 이천십구 년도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에서 물려있는 투자자분들 상당히 많고, 평단 조절을 했다고 해도 대부분 이만 원 초반 정도가 한계거든요. 그리고 주봉상의 이제 고점도 전고점도 만 오천 원 정도로 보면 맞는데, 그렇다고 이 종목을 뭐 만약에 진입하시는 분들 만, 이만 원 이상까지 보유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만 오천 원 정도에서 분명히 악성 매물 때 일 차적으로 좀 이렇게 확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만, 단기적 고점이 만 이천 원만 봐도 쉽게 뚫어내지 못하는 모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북관계 이슈로 인해서 만 원 초반까지의 등락폭이 왔다 갔다 할 수는 있고, 그럴 때가 이 종목에 대한 매수 적기 혹은 비중 확대 적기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무턱대고 올라가는 와중에 종목을 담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로 그러지 마시고, 이런 남북, 남북경협주 관련된 종목들은 항상 조정되는 시점을 이 진입의 적기로 보셔야 돼요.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가능하면 평단이 낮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전체적인 것을 고려한다면 어, 만 원에서 만 천 원 사이의 조정 구간을 활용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목표 주가는 크게 지금 상황으로 목표 주가를 구체적으로 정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단지 전고점 돌파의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단기적으로 단기적 전고점 만 이천 원이니까 단기적 전고점 가능성 충분하다고 보고, 중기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도 악성 매물이 일 차적으로 부딪힐 수 있는 만 오천 원대, 만 오천 원대 정도까지는 분위기를 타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상의 주가는 뭐 개인적으로는 그 물량대가 상당히 두꺼울 거라고 봐서 그렇게 높게 가능성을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난티라는 종목 많은 분들이 보유를 또 하고 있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 또 굉장히 그 장기 보유 중이신 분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개인적으로 뭐 평단 같은 거 혹시라도 만원대 초반 오면 꼭 관리를 하시길 바라고, 충분히 그런 비중 조절만 이루어진다면 익절할 확률이 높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남북관계 뉴스나 아니면 그런 흐름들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종목 분석은 요 정도로 마치고, 지금 섹터별로 대표적인 종목들을 제가 좀 하나씩 먼저 찝어서 말씀을 드린 다음에 그렇게 해서 분석이 한 바퀴가 끝나면 또 시총이 좀 더 작더라도 시장의 관심도가 높은 종목들을 분석을 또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뭐 그거 외에도 투자 패턴이나 매매 방법 관련된 영상도 올릴 거니까 아무튼 뭐 다음 영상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